여러분, 오늘은 이 팔공산 입구에 있는 조형물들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실험하는 <laughs> 동상도 있습니다. 아주 모양이 다양한 조각들이 많습니다. 여기는 동화사 팔공산 올라가는 입구에 식당 거리입니다. 식당이 아주 많습니다. 여기 오시면은 이렇게 식당에도 식사도 하시고 이렇게 구경거리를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조각을 많이 해놨네요. 날씨 덥다고 선글라스까지 끼고 있는데요. 장독 같은데 앉아서 뭐를 보는지 모르겠네요. 지금은 개나리도 다 폈고 팔공산 국립공원 올라가는 입구입니다. 국립공원 동부사무소도 여기 자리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동물들을 이렇게 조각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귀여운 동, 동상도 있고 코믹한 것도 있고 다양한데요. 여기는 동상들 많이 해놔서 이렇게 거리가 아주 볼거리가 있습니다. 가족 단위로 오시면은 볼, 사진 찍을 게 많은 것 같은데요. 여기는 독서하는 상 같은데요. 여기는 닭이 마이크 들고 노래하는 것 같습니다. 꼬꼬닭이. 장사하시는 분들이 앞에 무대 겸 조각 거리를 만들어 놔서 식사하고 이렇게 꼭 볼거리가 많아서 좋습니다. 이거는 깽가리 치는 돼지네요. 돼지가 깽가리도 치고, 이거는 음악을 하는 동상 같습니다. 장구도 치고 깽가리도 치고 다양하네요. 여기는 돼지 가족 같습니다. 엄마하고 자녀하고 아빠하고 이렇게 같이 가족이네요. 여기는 사자가 우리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짱닭 같습니다. 짱닭이 우리를 <laughs> 입구에 딱 맞이하고 있네요.
여러분들 팔공산에 케이블카 타러 오시면은 타기 전에 이렇게 밑에 먹거리 식당과 이렇게 조각품들이 전시를 많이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한번 구경하면서 가셔도 볼거리가 있습니다. 아주 재밌네요. 요거는 나무 위에 서서 이렇게 팔 벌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재밌는 동상입니다. 요거는 한복 입고 선글라스까지 딱 끼고 계시네요. 눈이 많이 부시는 모양입니다. 여기에 급행 일 번 종점입니다. 급행 일 번 타고 오시면은 내려서 타-, 가실 때 이렇게 구경하시면서 가도 됩니다. 이 전부 조각품이 많아서 심심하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급행 일 번이 종점이니까 오시면은 여기서 구경하시고 또 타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